에르베 튈레의 감성놀이책. 제목 산책을 하다가. 옛날 어느 마을에 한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아빠와 아들은 저녁을 먹은 후 숲속으로 산책을 가기로 했지요. 오, 저녁 바람이 많이 시원해졌구나. 와, 아빠, 우리 오늘은 우리가 가보지 않은 곳으로 산책을 가보도록 해요. 그래, 그렇게 하자꾸나. 어제는 오른쪽으로 산책을 갔으니 오늘은 왼쪽으로 산책을 한번 가보자꾸나. 좋아요. 우리 왼쪽으로 산책을 가보도록 해요. 랄라랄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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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어, 아빠, 그런데 여기는 조금 무서운 것 같아요. 아빠와 아들은 산책을 하다가 너무 깊은 곳으로 오게 되었어요. 어, 저런, 진짜 그렇구나. 어떻게 집을 찾아가지? 아빠, 너무 무서워요. 온 숲속에 우리를 바라보는 눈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저기 보세요. 잠깐. 이 눈은 어디서 많이 보던 눈인데? 어? 저도 저 눈동자가 낯이 익어요. 아! 아침에 보았던 새의 눈이에요, 아빠. 우리 저 새에게 우리 집이 어디 있는지 한번 물어볼까요? 그래, 좋다. 거기 새 있니? 새야! 새야! 짹짹짹! 누가 날 부르는 거야? 자려고 했는데. 어? 어? 아침에 봤던 아이잖아. 너가 여기 웬일이야? 어, 새야, 아빠랑 산책을 하다가 집을 잃어버렸어. 집이 어딘지 좀 가르쳐 주겠니? 음, 난 잘 모르는데. 아! 다람쥐가 숲속을 잘 알고 있는데 다람쥐한테 물어보겠니? 음, 알았어. 다람쥐야! 다람쥐야! 에휴, 누가 날 부르는 거야? 어, 네가 날 불렀니? 응, 왜 불렀어, 나를?
숲에서 길을 잃었지 뭐야? 그래? 우리 집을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겠니? 난 잘 모르는데 늑대한테 한번 얘기해보지 그래? 늑대? 알겠어. 아빠와 아들은 늑대를 찾아갔어요. 늑대야, 안녕. 누가 날 찾아왔지? 숲에서 아빠랑 길을 잃었는데 우리 집을 가는 법을 가르쳐 주겠니? 아, 그렇구나. 너네 집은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 나와. 오른쪽으로 쭉 걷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는데 거기 고양이가 있을 거야. 고양이에게 한번 물어보겠니? 어, 그, 그래, 고마워. 아빠와 아들은 걷고, 걷고, 또 걸었어요. 걷다 보니 정말 갈림길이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아빠, 정말 갈림길이에요. 고양이야, 여기 고양이가 있니? 어, 도대체 누가 내 잠을 깨우는 거야? 너야? 왜 내 잠을 깨우는 거야? 고양이야, 아빠와 내가 길을 잃었는데 우리 집에 갈 수 있는 길을 좀 알려주겠니? 아, 길을 잃었구나. 그래, 그러면 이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 아마 길이 나올 거야. 어, 그러다 또 길을 잃어버리면 어떡해? 괜찮아. 네가 길을 가는 동안 숲속에 있는 동물들이 널 보호해주고 길을 알려줄 테니까 걱정 말고 걸어가렴. 그래, 고마워. 뭐, 이쯤이야. 고양이의 말을 들은 아빠와 아들은 숲을 따라 쭉 걷기 시작했어요. 숲에는 너무 많은 눈들이 있어서 무서웠지만 사실은 아빠와 아들을 지켜주는 많은 동물들이란 걸 알 수 있었죠. 그 동물들 덕분에 아빠와 아들은 집에 올 수 있게 되었답니다. 와, 아빠, 드디어 집에 도착했어요. 그렇구나. 우리가 집에 올 수 있었던 건 동물들의 도움 덕분이었구나. 그래요, 아빠. 우리 내일 아침이 되면 동물들에게 고맙다고 인사 한번 더 하도록 해요. 그래, 이제 우리 얼른 씻고 잠자자꾸나.